지옥을 가느냐 천국을 가느냐는 대단한 게 아니라 말씀에 순종하는 겁니다. 말씀에 순종해서 예수를 믿으면 사는 거고, 그 예수를 통해서 그 피값을 통해서 우리가 이제 구원의 첫 단추를 끼웠다면 말씀을 따라서 마지막 단추까지 끼워야 되는 거예요. 순종하지 않는 자는 순종하지 않는, 여러분들 순종과 믿음을 떨어뜨리지 마세요. 믿음이 순종이고 순종이 믿음이에요. 착각은 자유라고 한 번 믿으면 영원한 구원이 아니라 믿음에는요 순종이 따라야 되는 거예요. 목사도 똑같아요. 목사가 실컷 거룩하라면서 자기가 가능해. 지옥 갑니다. 천국은요 거룩을 소망하는 자들이 들어가는 거예요. 입만 살아서 나 예수 믿어라고 들어가는 게 아니에요. 천국은요 예수님과 사랑하는 그 교제를, 그 사랑의 교제를, 교제 가운데 기쁨으로 이 땅을 사는 자들이 또한 기쁨으로 들어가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제가 변질되지 않는 한, 그리고 어떤 큰 어떤 삶 가운데 변화가 있지 않는 한 하늘소망교회를 섬기면서 주님을 섬기면서 같이 가는 게 좋아요. 직장을 옮기게 됐어요. 떠나야죠. 그리고 저는 또 축복기도 해주고, 그 기도를 누가 해줘요? 주님이 해주죠. 주님이. 저는 만남도 아름답게 떠나는 것도 아름답게 하고 싶어요. 말없이 사라지고 그런 건 우리는 우리 하늘소망교회는 그러지 말자고요. 밥 맛있게 먹고 축복하고 그리고 그리고도 또 만나. 헤어짐이 없어. 하늘소망교회는 헤어짐이 없어요. 떠났는데도 또 보고 싶어 오고 저도 가고 그렇게 바래요. 자, 우리 갈라디아서 오 장 이십이 절이요. 우리 영락이 읽어주세요.
오직 성령의 열매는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이십삼 절까지요.
온유와 절제는 이 같은 것을 금치할 법이 없느니라.
오늘 설교 제목은 마지막 비밀번호 사랑입니다. 마지막 비밀번호 사랑. 이미 올렸는데 오늘은 또 다른 각도로 너무 중요하기 때문에 마지막 비밀번호, 천국을 들어가는 마지막 비밀번호 사랑입니다. 이걸 모르면 오늘 이 설교를 유튜브에 올렸는데도 이걸 듣고도 이대로 행치 않는 사람은 저도 그렇고 여러분들 가운데 그 누구라 할지라도 천국에 못 갑니다. 마지막 비번, 비밀번호 사랑입니다. 마지막 단추가 사랑입니다. 첫 단추는 뭐예요? 물어보겠어요. 네? 어머, 대영이 엄마가 이 대영이 식구가 다 천국 가네 이거. 그게 참 여기 나와서가 아니라 첫 번째 단추가 뭐냐니까 사랑이래요. 와, 그거 사랑이에요, 사랑. 사랑이 첫 단추고 마지막 단추도 사랑이에요. 그랬더니 최영구 씨가 어린아이처럼 웃으세요. 자, 참 아이러니하게요. 성령의 열매 가운데 첫 번째 열매가 사랑이라는 거예요. 이 비밀을 알기 원해요. 이 비밀. 우리가 주님의 피값으로 구원을 받았어요. 이 구원은 당신을 다 버린 사랑 때문에 받은 거예요. 그래서 우리에게 첫 번째로 열리는 열매가 뭐냐면 사랑입니다. 그 사랑은 뭐냐면 주님의 사랑이 너무 너무 아름다워서 나도 주님을 사랑하는 거예요. 그리고 그 사랑으로 예수님을 사랑하는 그 사랑으로 내가 대영이를 사랑하는 거예요. 사랑하는 거예요. 대영이를 염려하고 아프면 걱정되고. 자, 우리가 하나님을 예수님을 사랑하고 또 제가 대영이를 또 우리 희정이를 제가 잔소리 잘하죠. 그 잔소리 뒤에 아, 나팔수 목사님 나 걱정하는구나. 그걸 모르면 하늘소망교회 다 떠나게 돼 있어요. 제가 잔소리 많이 합니다. 사랑도 하고 많이 웃기도 하고 잔소리가 안 빠져요. 왜냐? 회초리를 안 들면 애들은 자라지가 않아. 회초리를 어릴 때 안 들면요 말귀를 못 알아들어요. 뜨거운 물에 가면 안 되는데 그 갈라고 그랬고 때려야 돼.
여러분들, 사랑의 열매 두 번째가 뭐냐면 희락이에요. 거기에 비밀이 있는 거예요. 왜냐? 우리가 서로 사랑하잖아요? 기쁠 수밖에 없어. 그냥 자동으로 기쁨이 넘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서로 사랑하지 않으면 우리는요, 원망하고 불평하고 서로 죽이려고 그러고 시기하고 질투하고 원수 맺어요. 그 다음에 열매가 화평이에요. 자, 주님을 사랑, 사, 주님의 사랑을 받아서 내가 주님을 사랑하고 희주를 사랑해요. 그랬더니 기쁨이 넘쳐. 그랬더니 어때요? 마음에, 마음에 평안이 임해요. 그러다 보니까 어때요? 모든 사람하고 화평해요. 어, 별거, 별일, 별일이건 뭐 큰일이건 다 웃어. 별거 아니야. 좀 누가 날 깔봐요. 별거 아니야. 화평하다니까요. 사랑하니까. 그 영혼을 사랑하면 날 좀 깔봐도 괜찮은 거예요. 근데 어때요? 사랑하지 않으면 <laughs> 그랬어? 어? 네가 그랬어? 어, 교회 안 나오는 거예요. 그럼 우리가 우리 힘으로 사랑해요? 아니요. 성령님을 의지해서 사랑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첫 번째 단추도 공짜고 마지막 단추도 공짜인 거예요. 단지 우리가 마음만 드리면 돼요. 성령님을 바라보면 돼요. 그분을 부르고 그분을 쫓으면 돼요. 안 부르고 안 쫓으니까 문제지. 우리 마가복음 십이 장 이십팔 절이요. 마가복음 십이 장 이십팔 절. 귀신이 왜 들려요? 여러분들 삶에 어둠이 임한 거예요. 그 다음에는 어떤 수순이에요? 완전히 삼키는 거예요. 그럴 땐 어디로 가요? 정신병원에 가요. 그 다음 수순이 뭐예요? 믿음을 놓게 되고 삶을 포기하고 죽음이야. 자살한 목사님들, 자살한 성도님들 많은 수가 마귀에게 먹혀서 자살한 거예요. 저는 이 가운데 마귀를 대적하랬어요. 주님이요. 사도 바울을 통해서 너희는 마귀를 대적하라. 우리 모두가 마귀를 대적하라는 그리스도의 군사라니까. 이 가운데 목사님, 주님, 내 저 대형인데요. 제가 저, 저 그리스도의 군사로 커서요. 이런 썩을 것들이 있나 그러면서 다 때려부실 거예요. 그러기 바래요.
이웃들은 사랑하되 더러운 영들을 향해서는 의분이 나야 돼요. 의분. 저는 이 귀신 들린 영혼들을 보면 내 안에서 막 분노가 일어나요. 분, 이 마귀를 향해서 분, 분노가 일어나요. 분노가.